안녕하세요. 너도 초보, 나도 초보. 돌려전의 니들의 니들입니다. 안녕하세요, 니들입니다. 오늘은 제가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시는 것들 중에 타투 바늘에 대해서 궁금증을 물어보신 분들이 좀 상당수 있었거든요. 그거에 대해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쉽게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가장 많이 질문을 받았던 건 뭐냐면 이 니들의 표기 숫자, 이 숫자가 과연 뭘까요? 이거였습니다. 우리가 흔히 쓰는 이 타투 머신 바늘에 보면 거의 공통으로 표기되어 있는 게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숫자 네 자리하고 영어 이렇게 표기가 되어 있는데요. 그래서 구매하실 때 아 이게 뭐야, 일일 뭐 칠, 일일 뭐 뭐 R 뭐 일일 뭐 M 이게 뭐냐 라고 질문하신 분들이 되게 많았어요. 왜냐면 저도 처음에 이게 되게 헷갈렸었거든요. 이게 뭐지? 이게 뭐지? 막 이런 느낌이었어요. 자, 여러분 가장 쉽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이 처음에 숫자 네 자리 같은 경우는 바늘의 개수를 나타내는 거예요. 그리고 뒤에 있는 거는 라인 바늘이냐 아니면은 매그넘, 색칠을 할 수 있는 넓게 펴져 있는 바늘이냐, 이거를 표기해 놓은 거예요. 숫자 네 개는 공통이고 이 뒤에 R이 써져 있으면, 이 뒤에 숫자에 M이 써져 있으면 이런 식으로 색칠할 수 있게 넓게 펴진 바늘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R은 라인을 딸 때 쓰는 바늘, M은 색칠 공부할 때 쓰는 바늘. 그럼 여기서 제가 가장 많이 쓰는 바늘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할게요. 그래야 여러분도 쉽게 이해가 될 테니까요. 저 같은 경우는 삼 라인, 오 라인, 칠 라인을 가장 많이 씁니다. 그리고 매그넘, 색칠을 하는 이런 바늘이 넓게 펴져 있는, 넓게 펴져 있는 이런 바늘을 쓸 때는 저는 칠 매그넘, 칠 매그넘과 십일 매그넘을 제일 많이 씁니다. 제가 쓰는 이 삼 라인 같은 경우는 제가 개인적으로 제일 많이 쓰는데요. 왜냐면 저 레터링을 많이 하기 때문이에요. 삼 라인 같은 경우는 레터링, 아주 작은 작업이 필요한, 섬세한 작업이 필요한 타투들 있죠. 그런 타투들 같은 경우는 삼 라인으로 작업을 많이 합니다. 그리고 점묘 타투 이런 거 할 때도 삼 라인으로 작업을 많이 해요. 그래서 나는 뭐 blackwork다, 아니면 조금 미니 타투다, 레터링이다, 이런 타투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삼 라인을 가장 많이 씁니다. 이 오 라인 같은 경우는 그냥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black and gray, 우리가 타투를 할 때 가장 많이 쓰는 라인 중에 하나라고 해야 될까요? 약간 느낌이 골프의 칠 번 아이언 같은 약간 그런 느낌입니다. 저는 이거 갖고 웬만한 타투들은 다 해요. 그러니까 미니 타투, 레터링, 섬세한 작업이 필요하지 않는 그냥 타투는 오 라인부터 그냥 시작합니다. 그 다음에 제가 가장 많이 쓰는 게 이 칠 라인인데, 이 칠 라인 같은 경우는 라인이 조금 두껍게 빼거나 이럴 때, 이럴 때 가장 많이 썼던 건데, 아, 요즘 new school 같은 경우 옛날에 new school 엄청 두껍게 썼거든요. 요즘 제가 해주는 new school을 보면은 라인을 조금 예전보다는 얇게 따는 그런 경향이 있더라고요. 이게 조금 유행이 트렌드도 변하는 것처럼 타투도 약간 변하는데, 예전에 몇 년 전까지만 해도 타투 라인은 두껍게 따는 게 new school의 정형적인 그런 거였거든요. 근데 요즘 같은 경우는 new school도 라인을 좀 얇게 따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래서 라인을 좀 너무 두껍지 않고 깔끔하게 뺄 때는 칠 라인을 가장 많이 씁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칠 라인으로 new school 작업도 많이 해요.
자, 매그넘 같은 경우는 저는 칠 매그넘을 쓴다고 했잖아요. 이 칠 매그넘으로 저는 그냥 웬만한 건 다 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바늘이 일곱 개라서 두꺼워 보일 수도 있지만 되게 생각보다 되게 폭이 얇아요. 폭이 얇기 때문에 이 칠 매그넘 하나로 웬만한 뭐 손바닥 크기 타투, 뭐 더 넓어서 에이포용 크기 타투 다 할 수 있다고 봅니다. 그래서 이거 하나만 있으면은 웬만한 타투는 다 할 수 있습니다. 이 십일 매그넘 같은 경우는 좀 확실히 크죠? 이거는 좀 큰 타투 할 때 많이 써요. 이레즈미, 약간 이런 거, 등판, 긴팔 뭐 이런 거 할 때는 이 칠 라인으로 하다 보면 시간이 너무 오래 잡아먹거든요. 그래서 십일 매그넘을 많이 씁니다. 특히 이레즈미 하시는 분들은 이 십일 매그넘을 많이 쓰더라고요. 십일 매그넘이요. 그리고 이 십일 매그넘 같은 경우는 그 뭐 호랑이 털 이런 거 표현할 때도 많이들 쓰시더라고요. 이게 왜냐면 바늘이 많으니까 섬세하게 촥촥 하면 이렇게 촥촥 감기는 그런 맛이 나와요. 이제 라인하고 매그넘 바늘의 개념은 정확히 알겠죠? 다시 한번 정리해드리자면 삼 라인은 바늘이 세 개가 있는 거고 오 라인은 바늘이 다섯 개가 있는 거고 칠 라인은 바늘이 일곱 개가 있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게 바늘 개수가 이렇게 많아질수록 두꺼워지는 건 당연하겠죠. 매그넘 같은 경우도 오 매그넘 같은 경우는 여기 바늘이 다섯 개고 십일 매그넘 같은 경우는 넓게 바늘이 열한 개다. 아주 쉬운 개념이죠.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여러분들 하나 더 유의할 사항이 있습니다. 보세요. 하나는 일이공오라고 써있고 요거 하나는 일영영오라고 써있습니다. 자, 이거에 대해서 여러분 좀 설명해 드리자면 아주 쉬운 개념이에요. 숫자가 일, 이는 두꺼운 바늘, 일, 영은 더 얇은 바늘입니다. 똑같이 다섯 개의 바늘이 있는데 이 바늘의 두께가 조금 더 두껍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같이 작업을 했을 때 이 바늘이 이 바늘보다 더 선이 더 얇게 나온다는 거죠. 뭐 일, 이를 사든 일, 영을 사든 아주 큰 차이는 있지는 않다고 보시면 됩니다. 뭐 엄청 큰 차이가 나진 않아요. 타투 니들을 구매할 때 이 숫자가 뭐야, 이 영어가 뭐야, 이것 때문에 헷갈리신 분들이 되게 많았었는데 오늘 영상을 보시면 그 궁금증이 다 해소되셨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